한국인에게 팁을 줬다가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한국인에게 정말 꼭 팁을 주고 싶다면 달러가 아닌 한국의 원화를 봉투에 넣어서 줘야 합니다. 감사한 마음에 자발적으로 내놓던 해외의 팁 문화는 어느덧 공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무인 셀프 계산대에서 계산을 했음에도 팁을 내라는 경우도 있는가 하면 계산서에 이미 봉사료가 포함되어 있는데도 추가 팁을 요구하다가 소송전이 벌어지기도 했죠.
They'll have an automatic gratuity included in the price, and then they'll have a line for an optional tip. But a tip and a gratuity are exactly the same thing.
또 소비 가격의 십 퍼센트 정도이던 팁은 어느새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내는 것이 일반적으로 되어버렸는데요. 그러다 보니 부족한 종업원의 임금을 손님 팁으로 대신하는 업소가 많아졌고, 친절한 서비스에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을 때 선택적으로 줬던 초기의 팁은 이제 의무적으로 무조건 팁을 줘야 하는 것으로 바뀌어 여러 문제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팁 때문에 물가가 더 오른다는 의미로 팁플레이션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겨났죠. 그런데 이처럼 해외에서 논란의 중심인 팁 문화가 최근 한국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특이한 것은 외신에서도 팁 문화가 한국에 어떻게 작용하는가에 대해 다룰 정도로 이목이 집중되고 있고, 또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인에게 팁을 주었을 때 겪었던 황당했던 경험과 예상치 못한 한국인들의 반응을 공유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카카오 택시가 결제 목록에 천 원에서 이천 원 사이의 팁 항목을 추가하는가 하면 레스토랑과 카페 등에서 계산대에 팁박스를 올려두는 등 한국 사회에도 팁 문화가 나타나고 있어 업체에 대한 비판이 일었습니다. 팁을 도입하면 의도는 좋지만 점점 팁 요구를 당연시하게 되고 이에 팁 지불을 거부하면 무례하게 구는 등 여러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나라에서는 팁을 요구하는 것이 불법이라는 해석도 있는데요. 우리나라 식품위생법에 따르면 음식점 등은 가격표에 팁 같은 봉사료가 포함된 최종 가격을 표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단순히 팁박스만 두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점주나 점원이 최종 가격과는 별도로 팁을 직접 요구하는 경우에는 법 위반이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한국에서 나타난 팁과 그 논란은 여러 외신에서도 다룰 정도로 화제가 되었는데요. 한국에 관한 기사를 본 한 외국 네티즌은 팁은 한번 도입되면 고치기 어려운 불치병이라며 한국에 관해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왔습니다. 한국에서는 절대 팁 문화를 시작해서는 안 됩니다. 미국에서는 통제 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업무를 수행하는 것에 대해 팁을 요구합니다. 내가 맥도날드의 드라이브스루 창구에 차를 세우면 팁을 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비사가 내 차를 수리하는데 왜 팁을 지불해야 합니까? 미국에서는 누구나 팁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는 하지 마세요. 후회할 것입니다. 사실 팁의 문제점은 오래전부터 지적되어 왔습니다. 십팔 세기 영국에서는 하인들이 당연하게 팁을 요구하고 주지 않을 경우 꼬장을 부리는 것이 당연시되어 하인들의 행동을 부끄럽게 느낀 귀족들이 자신의 저택에 손님을 초대하지 못하는 지경이 되자 귀족들이 회의를 통해 팁 문화를 없애버리는 사건이 벌어졌는데요. 하지만 팁 폐지에 반발한 하인들과 노동자들이 폭동을 일으켰고 영국의 팁 문화는 사라지지 못한 채 여전히 이어지고 있죠. 한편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인에게 팁을 줬다가 겪은 황당한 일과 한국인들의 반응이 공유되어 화제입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자신의 경험담을 올려 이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자 해외 여행사 중에는 한국인에게 팁을 주는 방법에 대한 가이드까지 제공하는 곳이 있을 정도인데요. 한국에서 팁을 주는 행위는 무례하고 눈살을 찌푸리는 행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팁을 주는 것이 관례가 아닙니다. 많은 한국인들이 팁을 주는 것이 불공평하고 받는 사람에게 모욕적이라고 말합니다. 팁을 주려고 고집을 부린다면 이는 무례한 것으로 보일 수 있으며 심각한 당혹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팁을 주는 대신 호스트에게 정중하게 감사해하고 예의 바르게 대하세요. 대한민국에서는 언제나 존엄이 최우선입니다. 만약 당신이 정말 꼭 팁을 주고 싶다면 달러가 아닌 한국의 화폐를 봉투에 넣어서 줘야 합니다. 그러면 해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한국에서 팁을 줬다가 한국인의 반응에 당황해버린 외국인들이 공유한 경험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한국 미용실에서 머리를 감겨준 아주머니가 일을 너무 잘해서 삼만 원을 팁으로 줬는데 그녀는 조용히 돈을 주머니에 넣었고 꽤 비참해 보였습니다. 또 한 번은 레스토랑에서 습관적으로 팁을 남겼는데 직원이 거리까지 쫓아나와 돈을 돌려주었습니다. 내가 직원을 모욕했던 것인지 혼란스러웠어요. 내가 처음 한국에 갔을 때는 스마트폰이 없었던 때라 한국이 팁 국가인지 아닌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불닭을 먹고 팁으로 오천 원을 두고 집에 갔죠. 하지만 약 삼 개월 만에 팁으로 낸 돈이 돌아왔습니다. 다시 만난 주인이 내가 돈을 잊어버렸었다며 오천 원을 다시 돌려줬어요. 알고 보니 팁을 주는 나라가 아니었고 너무 당황스러워서 다시 식당으로 돌아가지 못했어요. 내가 남겨두고 온 팁은 서양의 엉뚱한 전통 중 하나였습니다. 나는 팁 문화 없이도 잘 지내고 있는 한국에 어리석은 개념을 도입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처음 한국 미용실에 갔을 때 미용사에게 팁에 관한 질문을 했더니 직접적으로 한국에서 팁 주면 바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거기에 놔뒀어요. 내가 한국에서 팁을 주는 유일한 때는 택시를 이용할 때인데 운전기사에게 거스름돈이 필요 없다고 말하고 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 외에 한국에서 팁을 주는 것은 분명히 무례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그것은 마치 당신은 형편없는 일을 하고 있고 돈도 충분히 벌지 못하니 부자인 내가 당신에게 돈을 던져줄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서구적 개념을 강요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무례하고 어리석은 일입니다. 나는 한국에서 팁을 주지만 현금으로 만 원만 줍니다. 한국인들은 실제로 팁을 받는 것을 기대하지 않고 있으며 내가 현금을 가져오는 것을 잊어버려 팁을 못 주는 날에도 나에게 무례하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팁을 주면 커피를 사서 직원들끼리 나눠 먹는 데 사용하는 것 같아요. 가끔 머리 다듬는 동안 오히려 나에게 점심이나 커피를 사주신 적도 있습니다. 독일 언론 디더블유에서는 팁에 대한 한국인의 관점을 보도하기도 했는데요. 평론가들은 팁이 한국 사회에 혼란을 초래할 수 있으며 기본급이 충분히 높은 국가이기 때문에 팁이 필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팁을 주는 것이 근로자에게 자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란 점에서 모욕적인 것으로 간주될 수도 있다는 의견을 제시합니다. 또 다른 우려는 팁이 근로자 착취를 뜻하는 갑질에 대한 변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용주는 직원이 팁을 받기 때문에 최저임금을 보장해 줄 필요가 없다고 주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인들은 공정성을 중요한 가치로 여깁니다. 이는 누군가가 공정한 하루 일과에 대해 공정한 임금을 받는 것을 의미하지만 팁이 일반화되면 수입이 변동되면서 공정성이 왜곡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